반갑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먼저 우리나라의 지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은 생김새가 다양합니다. 어떤 곳은 지대가 높고 경사가 급하지만 어떤 곳은 지대가 낮고 평탄합니다. 또 물이 모여서 흐르는 곳도 있고 바다로 둘러싸인 곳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땅의 생김새를 지형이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대표적인 지형 5개, 산지, 하천, 평야, 해안, 섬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사회과 26쪽을 펴주세요. 먼저 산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산지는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서 이룬 지형입니다. 땅의 높이가 높은 곳과 낮은 곳의 차이가 매우 큰 편입니다. 이러한 산들이 모였고 산지들이 쭉 이어진 것을 지난 시간에 공부했듯이 산맥이라고 부릅니다. 네, 좀 더 높은 곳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처럼 높이 솟은 산들이 이렇게 높이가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빗물들이 모여서 자그마한 산 아래에는 하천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이런 물들이 쭉 흘러가서 이제 하류로 가게 되겠죠. 네, 그런 하류에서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하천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우리 김해 지역을 흐르고 있는 낙동강과 김해 평야의 모습입니다. 빗물과 지하수가 낮은 곳으로 흘러서 크고 작은 물줄기를 만드는 것, 그것을 바로 하천이라 부르고, 이 하천 주변에는 넓고 평탄한 땅인 평야가 있습니다. 평야는 농사짓기가 좋아서 옛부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았습니다. 결국 이 하천은 흐르고 흘러서 평야를 지나 바닷가로 흘러가게 되겠습니다. 네, 이제 바다와 관련된 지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있는 곳이 바로 경포대라는 해안가입니다. 바다와 맞닿은 육지 부분이 갯벌이나 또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모래사장으로 나타나는 건데, 이런 곳을 해안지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고 있는 바다가 강릉에 있는 경포대 해수욕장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바다로 둘러싸인 땅들을 우리는 섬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약 3,300개의 섬이 있고 대부분 서해안과 남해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섬은 우리 최남단인 제주도 아래에 있는 마라도입니다. 이렇게 땅이 바다에 아예 둘러싸인 곳을 섬이라고 부릅니다.
네, 원래는 우리 과제 28쪽에 있는 우리나라 땅 모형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모형 만들기 점토가 없는 친구들은 이 Happy Island Designer라는 사이트에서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주소는 이학습터 강좌 그리고 선생님 유튜브 댓글에 남겨뒀으니까 접속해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사이트에 접속한 다음에 로드 맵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생님이 사진 파일 역시 이학습터 또는 유튜브 댓글에 남겨뒀으니까 먼저 다운받아주세요. 이렇게 접속한 다음에 로드 맵을 클릭합니다. 로드 맵을 클릭하고 내가 방금 받았던 사진의 위치를 찾아서 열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만들어놓은 그 우리나라 지도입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게 선생님이 만들어 두었습니다. 보면 옆에 바탕을 색칠하고 있는 게 있는데 요 색깔을 이제 물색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바다나 강. 바다나 강을 먼저 표시할 수 있겠죠. 참고 자료는 그 활동 자료 4라고 있습니다. 맨 뒤쪽에. 사회책 맨 뒤에 활동 자료 4를 보시고 주요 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주요 하천을 요 색깔로 하면 됩니다. 할 때 이거 강은 실제로 더 작기 때문에 최대 작게 해도 클 겁니다. 1로 하고 이렇게 그어주면 됩니다. 실제는 강 이거보다 훨씬 더 작아요. 이렇게 한강 주변을 한번 그어보고, 그리고 또 낙동강, 실제 강의 위치랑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네, 이렇게 쭉 그어주면 네, 초록색이 사라지고 강 모양이 되죠. 네, 실제 강 모양과는 다르지만 이렇게 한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긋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천을 표시할 수가 있겠죠. 네, 하천을 표시했으면 우리 산맥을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 있는 부분들, 이런 산맥들이 표시되어 있는데 교과서 30쪽에 보면 이게 산맥의 위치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산맥의 위치에 적당하다. 사회과 부도의 56쪽입니다. 사회과 부도 56쪽의 산맥을 보면서 이렇게 그어주면 됩니다. 네. 산맥의 색깔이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다른 걸로 덮어 써도 됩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될 거, 이거 하다가 실패했다고 해서 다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키보드의 컨트롤 Z키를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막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끈 다음에 실패한 것들을 이렇게 컨트롤 Z를 눌러서 처음으로 돌릴 수가 있으니까, 네, 또 새로 불러오기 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대로 이렇게 산맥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산맥을 다 긋고 나면, 네, 여기 보면 나무를 넣을 수 있거든요. 네, 우리가 좀 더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 이 산맥에다가 이렇게 나무 표시를 해서 이것이 우리나라의 주요 산맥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시해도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쭉 나무를 표시해주고, 그 다음 이제 저희 학교, 우리 학교 위치해 있는 지역에 이제 학교 표시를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보시면 여러 가지 건물 모양들 중에 이제, 네, 부산항, 네, 등대를 표시해서 부산항, 인천항, 그리고 부산 김해국제공항, 뭐 인천국제공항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보들을 추가해서 지도를 완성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독도에는 선생님이 꽃을 하나 넣었어요. 울릉도와 독도에는 이렇게 꽃을 배치했습니다. 다 끝났으면 이제 이 사진을 저장해서 이학습터에 올려야 되겠죠. 네, 저희 창원의 벚꽃이 아주 유명합니다. 진해죠. 진해의 벚꽃도 표시해봤습니다. 다 된 것을 Save and as Image, 저장하는 디스켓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걸 저장하면 이렇게 하나의 사진 파일로 저장됩니다. 이 사진 파일을 그대로 이학습터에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해피아일랜드 디자이너는 이런 지도 외에도 여러분들 뭐 다양하게 만들고 싶은 지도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어디에 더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찾아봅시다. 네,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